레프 톨스토이는 노년을 단순한 생물학적 변화로 보지 않았다. 그는 노년을 삶의 성숙함과 완성으로 바라보며 그 속에서 인간이 진정한 자아를 이해하고 삶의 의미를 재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본 것이다. 그는 노년을 단순히 늙어감이 아니라 깊어감으로 정의했다. 그의 말처럼 인생은 사계절과 같으며 노년은 겨울이 아니라 결실의 시기다. 톨스토이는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삶이 제공한 모든 경험과 지혜를 소중히 여기는 단계로 보았다. 인생은 책과 같아서 마지막 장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젊음은 종종 우리를 방황하게 하지만 노년은 우리를 본질로 이끈다. 젊은 시절에는 욕망과 열정이 우리를 지배하고 종종 혼란스럽게 하지만 노년이 되면 삶의 혼란이 찾아들고 진정한 의미와 본질이 드러난다. 노년은 더 이상 외적인 성공에 얽매이지 않고 내적인 평온과 만족을 추구하는 시기다. 그는 말하기를 우리는 나이와 함께 늙는 것이 아니라 더 깊어지는 것이다. 이처럼 노년은 성숙함의 상징이며 인생의 궁극적인 결실을 맺는 시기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톨스토이는 죽음을 생명의 자연스러운 순환으로 보았다. 죽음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삶의 본질을 더욱 사랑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돕는 존재다. 그는 말하기를 죽음은 생명이 가진 위대한 순환의 일부다. 그것은 삶의 완성을 위한 마지막 문일 뿐이다. 노년은 단순히 죽음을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삶의 아름다움을 재발견하고 감사하는 시간이다. 삶의 마지막 순간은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살았던 모든 시간의 총합이다. 그는 삶을 사랑하는 태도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게 해준다고 강조했다. 죽음을 생각할 때마다 삶을 더욱 깊이 사랑하게 된다. 노년은 지혜를 전수하는 시기다. 노년의 지혜는 젊은 세대에게 등불이 된다. 톨스토이는 노년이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시간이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 삶의 진리를 나누고 그들에게 가르침을 줄 수 있는 소중한 시기라고 보았다. 우리가 남긴 말과 행동은 노년에 가장 큰 빛을 발한다. 지혜는 단순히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찾으려는 노력에서 온다.
그는 지혜가 평생의 성찰과 배움의 결과물이라고 말하며 그 과정을 게을리하지 말 것을 당부했다. 감사는 모든 고통을 치유한다. 특히 노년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 톨스토이는 삶은 매 순간 축복이며 노년은 그 축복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다라고 말했다. 과거의 모든 순간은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이다. 우리는 과거의 고난과 기쁨을 통해 현재의 자신을 형성하며 노년은 이를 돌아보며 감사할 수 있는 시기다. 톨스토이는 우리가 걸어온 삶의 발자취를 돌아보고 그 모든 경험을 존중하며 현재를 더욱 가치 있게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다. 사랑은 노년에 이르러 더 깊고 고요해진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사랑은 더욱 성숙하고 온화한 형태로 변한다. 젊은 날의 열정적인 사랑은 노년에 이르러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깊은 교감으로 발전한다. 그는 말하기를 노년의 친구는 과거를 함께 기억하는 동반자다. 친구와의 교감은 노년의 외로움을 덜어주며 삶의 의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준다. 톨스토이는 사랑과 우정이 노년을 더욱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든다고 보았다. 가족 역시 노년의 삶에서 가장 큰 위안이며 서로를 지지하고 삶의 마지막 여정을 동행하는 소중한 존재다. 노년에도 배우기를 멈추지 않는 자는 결코 늙지 않는다. 톨스토이는 노년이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시간이 아니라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그는 말하기를 삶은 행동이다. 노년에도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한다. 그는 나이가 들수록 활동적으로 지내고 지적으로 성장하며 삶의 모든 순간을 배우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생각하고 글을 쓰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야말로 노년의 가장 큰 기쁨이다. 노년은 영혼의 자유를 누리는 시간이다. 삶의 진정한 자유는 나이와 함께 찾아온다. 나이가 들수록 세속적인 욕망에서 벗어나 더 순수한 기쁨을 발견할 수 있다. 단순함은 노년의 가장 큰 미덕이다. 그는 단순하고 소박한 삶이 노년을 더욱 행복하게 만든다고 강조했다. 삶의 물질적인 풍요보다 내면의 평온이 중요하다고 보았다. 그는 또한 말하기를 노년은 삶이 준 가장 아름다운 열매다. 노년은 우리가 쌓아온 지혜와 경험의 집합체이며 그것을 통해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된다.
레프 톨스토이는 노년을 단순히 생애의 마지막 단계로 보지 않았다. 그는 그것을 인생의 정점으로 보았으며 죽음조차도 새로운 시작으로 받아들였다. 노년은 우리가 살아온 삶의 결실이며 모든 경험과 배움의 종합이다. 그것은 우리가 삶의 본질에 도달하는 시간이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기다. 그의 사상은 나이 듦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오히려 그것을 축복으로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한다. 노년은 삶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다시금 발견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자 궁극적인 완성의 순간이다. 레프 톨스토이는 노년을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으로 보지 않았다. 그는 노년이 사회와 공동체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했다. 그의 사상에서 노년은 과거의 지혜와 경험을 통해 다음 세대의 가르침을 전하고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공유하는 시기로 나타난다. 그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이야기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고 말했다. 톨스토이는 노년이 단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기가 아니라 후손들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그들에게 길을 밝혀주는 시기라고 강조했다. 노년은 본질적으로 관계의 시기다. 톨스토이는 인간관계가 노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고 보았다. 그는 한 사람의 가치는 그가 남긴 관계에서 비롯된다고 말했다. 노년의 친구는 젊은 시절의 추억을 공유하고 함께 삶의 여정을 돌아볼 수 있는 동반자다. 이들은 단순히 시간을 함께 보내는 사람을 넘어 삶의 깊이를 나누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다. 가족 역시 톨스토이가 강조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 그는 가족과의 교감이 노년을 더욱 의미 있고 안정감 있게 만든다고 믿었다. 특히 손자 손녀와의 교류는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가 되어 삶의 연속성을 느끼게 한다. 그는 자연과의 교감 역시 노년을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보았다. 톨스토이는 자연 속에서 삶의 단순함과 순환의 법칙을 발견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는 나무의 나이는 그 나이테로 드러나듯 인간의 나이도 그의 삶 속에 새겨진다고 말했다. 자연은 노년의 평온함과 조화를 상징하며 인간에게 자신의 한계를 받아들이고 삶의 본질을 이해하도록 돕는 존재다. 그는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노년의 마음을 치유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보았다. 톨스토이는 또한 창작과 자기 표현이 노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고 보았다. 그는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며 생각을 표현하는 것은 영혼을 자유롭게 하는 행위다라고 말했다.
노년은 창작과 예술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세상에 남길 수 있는 시기다. 그는 모든 인간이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 곧 삶의 궁극적인 목적 중 하나라고 믿었다. 노년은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이야기를 기록하며 그것을 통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의 시기다. 그는 건강과 자기관리의 중요성도 강조했다. 톨스토이는 몸이 약해지면 정신도 흔들린다. 건강은 삶의 기초다라고 말했다. 노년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삶을 더욱 온전히 누리고 자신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다. 그는 규칙적인 운동과 단순한 식사가 노년의 삶을 지탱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보았다. 또한 그는 정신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긍정적인 태도와 감사하는 마음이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이라고 말했다. 결국 톨스토이가 말한 노년은 단순히 삶의 마지막 장이 아니라 가장 깊고 의미 있는 순간들로 가득 찬 시기다. 그는 노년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 그리고 무엇을 남길 것인지 스스로에게 묻는 시간이라고 말했다. 그의 가르침은 나이 듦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넘어 오히려 그것을 축복으로 바라보게 만든다. 노년은 삶의 본질을 가장 깊이 이해하고 그 안에서 평온과 만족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다. 톨스토이의 사상은 노년을 축복으로 바라보며 우리가 나이 듦 속에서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도록 이끌어준다.